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이 백을 잡는 패를 찾는 것이 오늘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보시면 흑 세 점이 백한테 갇혀 있습니다. 실전에서 이런 모양을 만났을 때 아마 열에 여덟 아홉은 그냥 백이 살았다고 생각하고 포기할 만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흑을 살리면서 백을 괴롭히는 패의 수단이 여기에 남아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수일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백은 흑한테 갇혀 있긴 합니다. 그런데 흑돌 세 개가 세 수밖에 안 되는 아주 위급한 상황인데요. 여기서 따로 떨어진 두 집을 못 만들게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일감의 수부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젖히면 흑이 수가 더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젖혀가도 먹여쳐서 네 점을 잡아버리면 쉽게 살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자리를 붙여가도요, 백이 늘게 되면은 더 이상의 수단이 없어요. 젖혀가고 끊을 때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것은 또 한 점이 잡혀서 흑한테 기회가 돌아오지 않고, 흑이 이어서 버티면 그냥 가만히 젖히면 백이 돌을 잡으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이 막았을 때 단순한 수상전으로 보더라도 네 수 대 세 수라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젖혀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내려 빠지면 쉽게 살 수 있죠. 만약에 백이 그냥 막으면요, 이것은 기회가 옵니다. 따냈을 때 패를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막아도 되겠고요. 그런데 젖힐 때 느는 수로 흑이 잡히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붙여도요, 끊으면 똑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모습과 마찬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는 일감의 수는 실패가 되었고, 자, 이렇게 젖혀보겠습니다. 젖히는 수도 흑이 노려볼 만한 수예요. 백이 무심코 일선으로 막으면 건너붙이는 아주 좋은 수가 등장을 합니다. 백이 찌르는 것은 이렇게 연단수를 당해서 잡힙니다. 이것은 백의 입장에서 말도 안 되고요. 이렇게 밑으로 일선으로 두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따낼 때 내려 빠지면 역시 백이 잡히면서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붙였을 때 백은 더 이상의 대책이 없죠. 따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백이 다른 식으로 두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흑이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끊으면 단수된 돌을 잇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바깥에서 돌려칩니다. 이 자리로 가게 되면은 연단수로 백을 잡아버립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이 단수 쳤을 때 바로 잇지 말고 돌을 버릴 줄 아는 사고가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돌을 잡아먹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뒤에서 단수를 쳐서 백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세 점을 잡는 것은 당장은 따내서 기분 좋지만 치중 갔을 때 더 이상의 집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서로 독립된 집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죠. 이 자리를 두어도 흑이 찝어가고 이렇게 웅크려도 흑이 젖혀갑니다. 오른쪽으로도 연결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흑이 백을 잡아버리는 모습이 만들어지고요. 자, 이렇게 이에 이의 자리를 두어도 흑한테는 노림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요. 끊으면 단수를 칩니다. 이것도 백이 따낼 때 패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웅크려서 두는 것은 세 점을 잡아도 치중 가면 잡히고 또 이렇게 내려받아도 흑이 사궁을 만드는 순간 백이 잡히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수 쳐도요. 따내고 나서 치중 가면 백이 잡히죠. 그래서 지금 이에 이의 자리에 두는 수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백한테는 살 수 있는 좋은 수가 있어요. 바로 이 자리를 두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흑은 이렇게 파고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백이 노리는 수는 이렇게 웅크리는 수예요. 한 집을 못 만들게 하려고 이렇게 젖혀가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수를 조여가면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날일자 이렇게 두는 수도 백이 먹여치고 나서 조여가면은 대책이 없어요. 흑이 이어도 잡히죠. 그렇다고 이런 자리를 끼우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고들 수밖에 없는데 백이 웅크리게 되면은 흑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내려빠지는 수는 백한테 너무 쉽게 잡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선으로 젖히는 수는 백한테 이 수로 반격을 당하면 삶을 허락하게 됩니다. 흑은 다른 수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당연히 이렇게 건너붙이는 수도 안 됩니다. 찔렀을 때 대책이 없어요. 단수 치고 나서 흑을 잡아버립니다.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가보는 수는 어떨까요? 백이 다른 수를 두는 것은 흑이 연결을 꾀했을 때 백이 아주 곤란해집니다. 이렇게 두어서요. 또 이 자리를 두어도 찝어가게 되면 백이 잡히죠. 여기서는 이제 백은 이렇게 세 점을 압박해 나가는 수가 좋고요. 흑이 노리는 수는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어요. 만약에 마감만 준다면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두고요. 백이 먹여치고 나서 계속 이렇게 조여가도 자충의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수 없어요. 아까 젖혀놓은 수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웅크리는 수는 흑이 이어서 빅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빅이 만들어지면 오른쪽에 있는 백돌이 잡히는 순간 빅이 풀리면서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은 따내게 된다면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백은 도망칠 수 없어요. 이렇게 계속 차단을 가기 때문에 모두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백이 막아가는 수는 흑이 넘어가서 실패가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백이 가만히 이렇게 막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파고들면 두 점을 막아서 단수 치면서 집을 낼 수 있고요. 이렇게 입구자로 가도 차단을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흑이 양자충으로 어느 곳을 둬도 스스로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젖히는 수도 얼핏 보면 모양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백이 막아서 더 이상의 수가 없고요. 흑은 첫 수를 잘 둬야 됩니다. 이렇게 젖히는 수도 안 됩니다. 백이 막았을 때 연결이 안 돼요. 끊어도 잡히니까요. 흑은 여기서 첫 수를 잘 둬야 됩니다. 그 패를 만드는 실마리의 첫 수는요, 바로 이 자리를 찾으셨다면 아주 잘 두신 건데요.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어떻게 두어야지 최선의 수가 될까요? 그냥 이렇게 오른쪽 세 점을 압박을 해 나간다면 흑은 세 점을 살리려고 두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젖혀가는 수를 둡니다. 역시 차단을 하면 뒤에서 단수를 쳐서 촉촉수로 백이 걸립니다.
그래서 백도 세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흑이 넘어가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모습과 귀결이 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이 도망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백이 둘 수 있는 최선의 수는 이의 이의 자리를 두는 수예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흑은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이때 백이 웅크려서 두는 것은요, 흑이 넘어가려고 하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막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패를 만드는 거죠. 만약에 흑이 이 자리를 두면요, 백이 먹여치고 나서 이렇게 촉촉수로 잡아버리고 삽니다. 이렇게 두어도 따내는 수가 좋은 수가 되어서 이것은 백이 살았죠. 그런데 흑은 여기서 넘어가려고 하는 수가 아니고 이렇게 왼쪽으로 두어서 단수 치면 패를 거는 거고요. 만약에 그냥 세 점을 잡으면 이렇게 단수 치고 치중 가서 백돌을 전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패로 가는 것이 정답의 또 하나의 모습이 되겠고요. 백도 최선의 수는 이렇게 바로 막아가는 수입니다. 여기서 흑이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바로 끊어서 패 모양을 만드는 것은 백이 패를 해도 되지만 패를 하지 않고 이렇게 네 점을 잡아도 살 수 있어요. 만약에 백이 패감이 부족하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렇게 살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흑은 바로 끊어가지 않고 이렇게 왼쪽으로 두는 것이 좋은 수가 되고요. 이 자체로 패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 점을 잡아도 단수 쳐서 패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첫 수가 아주 중요했습니다. 이 자리를 찾는 것이 아주 중요했고 백이 막아서 두면은 젖혀서 패를 만드는 것이 오늘의 해결의 장면이었습니다. 자, 오늘 문제도 꽤 유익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수읽기 실력, 이 좁은 곳에서 수를 찾아내는 집요함과 정확함이 길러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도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바둑 실력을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